뉴스 어, 정보에 대해서 올바르게 전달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.
당진시는 십이일 당진시청 브리핑실에서 코로나십구 예방 생활 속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준수한 가운데 이천이십 년 첫 정례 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. 시는 올해 초 시정홍보 활성화 계획의 하나로 언론과의 소통을 통해 행정의 신뢰성과 투명성을 제고하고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창구로 정례 브리핑을 계획했으나 갑작스런 코로나십구 사태로 시행 시기를 연기하다 오월 생활방역 체계 전환을 계기로 첫 브리핑을 실시하게 됐습니다. 이날 이기종 홍보소통 담당관의 정례 브리핑 운영 계획 설명을 시작으로 긴급재난지원금 추진, 코로나십구 방역 등 시민들의 생활방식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코로나십구 대응 사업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뤘습니다. 또한 개소를 앞두고 있는 송악 건강생활지원센터 운영 방안 및 봄철 급증하는 자살 예방을 위한 각종 사업에 대해 질의응답 형식으로 진행했습니다. 이인숙 보건소장은 가정, 사무실, 공공장소 등 개인과 공동체가 다 함께 참여하는 정기적 환경소독을 위해 매주 수요일을 충남 방역의 날로 운영한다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동참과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 이행을 당부했습니다. 당진시는 앞으로 주요 업무 현황과 현안 문제점과 대책 등 시민과 소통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 격주 화요일마다 정기적으로 브리핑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콘티비충남방송 영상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.